멕시코 사 일째입니다. 이거 멕시코 사 일째인데 저녁이냐 하면요, 제가 지금 일찍 나왔어요. <laughs> 지금 새벽 네 시 반인데 일찍 나왔어요. 강제로 나왔어요, 강제로. 너무 시끄러워갖고 도저히 잠을 잘 수가 없네요. 아, 진짜. 지금은 비가 와서 괜찮은데 좀 전까지 닭들이 너무 세게 울어갖고, 아, 진짜 나 제 지금까지 잡았던 호텔 중에서 여기가 최악이에요, 최악. 진짜 진짜 최악. 아, 이거 문은 셀프인가? 셀프는 아니네요. 문도 열어주고 친절하네. 아니, 제가 아, 와, 이 아저씨 아직도 차 고치네. 저 어저께 여덟 시에도 이 아저씨 혼자 계속 차 고쳤는데 지금도 차 고쳐요. <laughs> 장난 아니다. 와, 제가 여덟 시 반쯤인가? 그때 인터넷이 이제 끊기길래 안 되더라고요. 와이파이도 안 되고 뭐 저 데이터 로밍도 안 되고 그 끊기더라고요. 그래서 그래, 뭐 내일 하루에 다 통과해야 되니까 일찍 자자. 그래서 잠자리에 들었거든요, 아홉 시에. 근데 저 건너편에서 음악 소리를 어찌나 크게 트는지 그거 무슨 뭐 티비 같더라고요. 뭐 이렇게 노래 경연대회 뭐 이런 것 같아요. 아, 박수 소리 들리고. 근데 그 소리가 너무 커갖고, 근데 그래도 잤어요. 근데 지금 수면 시간이 워낙 부족하니까. 근데 <laughs> 열 시 반에 깼어요. 아니, 보통 여기 와갖고 잠들면은 그 다음날 시차 안 맞을 때까지 안 일어나거든요, 웬만하면요. 근데 한 시간 반 만에 깼어요. 너무 소리가 커갖고. 심지어 음악 소리가 한 군데가 아니고 두 군데예요. 저쪽 건너편에 하나, 이쪽 편에 하나. <laughs> 아, 거기다가 닭들은 또 왜 이렇게 크게 우는지. 닭이 또 한 마리가 아니죠. 세 마리 정도. 근데 바로 그 저 방 건너편에 있는 닭이 목소리가 엄청나게 커갖고, 하, 진짜. 그래서 열 시 반에 잠시 일어났다가 또 잠들고, 그러고서 두 시 반에 다시 또 깼죠. 음악 소리가 다시 시끄러워갖고. 그거 보다가 다시 또 티비를 키더라고요. <laughs> 전 진짜 처음에 무슨 축제하는 줄 알았어요. 그래가지고 뭐 밤 열두 시 정도 되면은 끄고 자겠지 했는데 얘네들이 안 끄고 자네요. 아, 그래서 두 시 반에 깨고 그래도 자려고 억지로 침대에 누워있는데, 아, 모기 때문에 또 <laughs> 이게 두 시 반에 깨니까 더 이상 잠이 안 오더라고요. 여기 침대가 그 이불이 엄청 얇아요. 이불이라기보다는 그냥 침대포 그 까는 거 있잖아요. 그거 같은데 그걸 이렇게 딱 뒤집어 쓰고 있으면은 모기가 바로 여기서 웽앵 그 저공 비행하는 소리가 들려요. 하, 보니까 물리겠더라고요. <laughs> 이불, 어, 이불보가 그 워낙 얇아갖고. 그래서 그냥 짐 싸서 좀 있다가 지금 네 시 반에 나왔죠. 아, 지금 어저께 저녁부터 인터넷이 안 돼갖고 지금도 안 돼요. 그래서 내비를 찍을 수가 없네요. 여기 혹시 야간 시간대는 인터넷이 안 되는 거 아닐까요? 저 그 툴룸인가? 그쪽에 가면은 카바냐 거기가 그 야간 시간대는 인터넷이 안 된다고 그러는데 여기도 왠지 이따가 출근 시간 되면은 다시 인터넷이 될 것 같기도 하고요. 어쨌든 여기서 엘세이보 국경까지 몇 킬로인지 알 수가 없죠. 인터넷이 안 되니까. 근데 멀진 않아요. 하지만 지금 안 가고 그냥 차에 좀 있다가 해가 좀 뜰락말락하면 그때 가려고요. 왜냐하면은 여기서 그 엘세보 가는 그 길이 보통 여기 국도 같은 경우에는 약간 좀 주황색으로 표시가 되는데 여기서 엘세보 가는 국경은 그냥 하얀 점선이에요. 그러니까 어제 왔던 길보다 더 좁다는 얘기겠죠. 그래서 컴컴한데 가는 건 위험하고 그냥 여기서 좀 있다가 가려고요. 이렇게 일찍 나온 거는 진짜 하늘의 뜻 같아요. 오늘 과테말라랑 벨리즈를 통과해라. <laughs> 저는 진짜 내심 오늘 일찍 나와야지 한 여섯 시, 일곱 시? 라고 생각을 했지만 네 시에 나올 줄 몰랐네요. 아니 저는 닭울음 소리가 그렇게 큰 줄 몰랐네요 진짜. 와, 어, 인터넷 됐다. 안 된다. <laughs> 이 호텔이 진짜 좀 최악인 게 제가 어저께 방에 딱 들어와서 이렇게 쭉 훑어보니까 야, 여긴 진짜 총체적 난국이다 라고 생각을 했거든요. 왜냐면 일단 방 자체가 되게 눅눅해요. 엄청 눅눅해. 그리고 어두워요. 노트북 사용하면 눈 아파요. 눈 빠져요. 이 방이 되게 눅눅하다 보니까 뭔가 이렇게 방에 들어가기가 싫은 거 있죠. 한번 나, 나오면은. <laughs> 그리고 침대도 어, 침대가 뭐 넓기만 하고 그 매트리스나 밑에 그 나무 그, 그 프레임이 진짜 옛날 거라서 와, 누우면은 그 허리 있는 부분이 이렇게 눕잖아요. 그리고 허리 있는 부분이 이렇게 푹 꺼져요. <laughs> 쿠션에 힘도 하나도 없고 심지어 그 이불도 되게 눅눅하다 못해서 좀 끈적끈적해요. 그런 거 있잖아요. 끈적끈적한 느낌, 장마 때 딱 그 느낌이에요. 모든 게 다. 책상도 그리고 수건도 심지어 수건은 좀 포송포송한 맛이 있어야 되는데 수건도 눅눅해갖고 어, 샤워하고 나와서 이렇게 닦아도 뭔가 좀 이상하더라고요. 그리고 기본적으로 멕시코가 우리랑 좀 물이 좀 안 맞는지 아, 이게 삼 일째 되니까 머리가 좀 가려우려고 그래요.
참고로 저 지금 저 세수만 하고 나왔어요. 이빨만 닦고 나왔어요. <laughs> 와, 그리고 진짜 그 의자는 어쩌면 그 등받이 각도가 구십 도인지 진짜 완전 정자세. 앉아있으면 허리 끊어져요. <laughs> 엉덩이도 아프고. 인터넷이 끊기길 잘, 잘 된 거죠. 인터넷 안 끊겼으면 허리가 끊어졌겠죠, 아마 제가. 그 방들 보면은 대체로 오래됐는데 화장실이 특히 심해요. 와, 화장실 그, 저, 수-, 세면대나 그 샤워실에 그, 그 샤워기 있잖아요. 그거는 이렇게 자세히 보면은, 와, 진짜 무슨, 한, 오래된 게 문제가 아니라 이게 한동안 안 쓴 방이 아닌가, 이 방은. 아예 정비가 아예 안 된 방. 그리고 멕시코 호텔 또 특징이 하나 더 있네요. 그 샤워실 들어가면은 보통 그 위에 있는 게 있고 이렇게 줄 길게 해서 그거 있잖아요. 근데 멕시코 호텔 지금 세 개는 이게 없어요. 다 그냥 위에서 내려오는 그 샤워기 그거 하나뿐이에요. <laughs> 되게 특이한 틴칼라네. 화장실 변기도 좀 이상한 소리 나요. 물을 한번 제대로 안 내리면은 뭔가 좀 이렇게 전자파 음이 나거든요. 그래서 좀 길게 눌려서 완전히 이렇게 딱 흘려 보내야 돼요. 그러면 소리가 안 나더라고요. 어설프게 <laughs> 누르면은 그 오래된 변기에서 무슨 전자파음이 나더라고요. 그리고 어저께 제가 들어오자마자 그 커튼 방이 너무 어두워서 이렇게 열었잖아요. 그게, 어, 불행의 씨앗이었어요. 그때 그 커튼을 억지로 열지 말았어야 됐죠. 커튼 다 닫아놓은 그 이유가 있더라고요. <laughs> 왜냐면은 그 이쪽 창문도 그렇고 화장실 쪽에 창문도 그렇고 방충망이 있는데 다 이렇게 벌어져 있어요. 그 닫혀지지도 않고 심지어 화장실에 있는 변기 쪽에 있는 그 창문은 반 열려 있는데 그게 고정돼 있어요. 문을 박아놔갖고 닫히지도 않아요. 그러다 보니까 거기서 모기가 들어오죠. 바로 앞에 다 그 밀림인데. <laughs> 어쩐지 커튼 닫아놓은 이유가 있더라고요. 톡 까놓고 이 호텔에 그 제가 잤던 방이면은 한 육천 원짜리? 육만 원이 아니라? 근데 이걸 열 배 넘게 주고 잤다니. 하... 이거는 그 저 이집트 그 둘째 날 있잖아요. 제가 막 농담으로 영 점 사 성급이라고 놀렸던 거기보다 더 안 좋은 것 같아요. 거긴 그래도 이렇게 눅눅하진 않았는데 여기는 그 방이 되게 눅눅해갖고 그냥 방에 앉아있는 자체가 되게 그냥 좀 찝찝하죠. 그래서 밖에 있는 게 더 포동포동해요. 제가 오죽하면 어저께 저녁 먹고 돌아가고 한참 안 들어갔겠어요. 방에 들어가기 싫어갖고. 지금도 방에 있다가 밖에 나오니까 너무 쾌적하네요. <laughs> 아니 무슨 호텔을 잡으면은 방에서 좀 쉬는 그런 분위기와 환경이 조성이 돼야 되는데 이건 그 반대니 진짜 환장하죠. 열 시 반에 처음 깼을 때는 아, 지금 나갈까? 저 그 생각도 했어요. 왜냐면 노랫소리가 너무 커갖고 전 처음에 그게 호텔에서 들려오는 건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고 저 건너편에서 주택가에서 들리는 거, 거더라고요. 근데 누가 그렇게 열창을 하는지 와 진짜 고음. 아.
<laughs> 근데 그때 나갈까 했는데 밤 열 시 반에 체크아웃 하는 건 좀 그렇잖아요. 사상 유례가 없는 건데 그건 좀 그렇고 해서 억지로 잠들었다가 두 시 반에 깨서 아, 지금 나와야 되겠다 라고 생각하게 된 결정적인 계기가 이제 억지로 눈을 감고 있는데 뒤늦게 차가 들어오는 거예요, 주차장에. 그 늦게 이제 체크인 하는 거죠. 듣고 있는데 어, 갑자기 든 생각이 그 주차장 혹시 그 길 늦게 온 사람이 막으면 어떡하나. 왜냐면 늦게 온 사람은 늦게 나갈 거 아니에요. 저는 일찍 나가고. 그래서 혹시 뭐 못 나가면 어쩌, 어쩌나 아침에. 그게 걱정이 돼갖고 갑자기 잠이 퍼뜩 깨더라고요. 어차피 잠도 안 왔지만 이제. 거기다가 그 늦게 들어온 사람들 방이 바로 또 제 윗방이에요. 그래서 <laughs> 발자국 소리 막 또 다 들리고 물소리 다 들리고 그래서 나가야 되겠다. 결정적으로 결심을 하게 됐죠. 그러니까 처음에 체크인할 때 느꼈던 그 총체적 난국은 아무것도 아닌 거였죠.